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음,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김영수입니다. 어, 저는 현재 음, 순천에서 근무하다가 지금, 지금 광주에서도 근무하는데요. 순천에서 광주까지 매일같이 출퇴근합니다. 제가 근무하는 곳은 당신과 저의 우리 모터스. 말이 멋지죠? 남의 모터스가 아닌 우리 모터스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이나 우리 형제, 우리 부모님이 탄다는 마음으로 자동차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벤츠, 벤츠입니다. 벤츠. 칼 벤츠가 처, 처음으로 자동차 엔진을 만들었죠. 독일 사람인데, 이 벤츠는 엔진 구조 자체가 국산 제품하고 다릅니다. 어, 정확한 제원을 보면요, 벤츠 뉴 C클래스 <laughs> 이천이십 년 구월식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신차급. 왜 신차냐면요, 실주행거리가 사백오십 킬로미터 탔습니다. 음, 가솔린 엔진이고요. 예, 신차 가격이 제가 알기로는 사천구백으로 알고 있는데, 음, 그래서, 어, 그래도 중고차인 만큼 사천구백에서 사천삼백구십만 원으로 다운시켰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실주행거리가 오백 킬로미터도 아니 되니까 벤츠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이 차가 정말 적합할 것입니다. 신차 가격은 어쩜, 음, 사천구백만 원보다 더 높을지 모릅니다. 제가 아직 신차 가격은 조회 안 해봤는데, 이 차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보다 더욱 더 잘 아실 거라고 판단됩니다. 아직도 실내 풍기는 시, 어, 신차 향이 그대로 납니다. 음, 썬루프가 있고요. 아직 신차 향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와이드 뭡니까 이거 와이드 디스, 디스플레이죠. 이야, 정말 멋진 세단입니다. 먼지 하나 묻지 않은 벤츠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와우. 모드. 실주행거리가 사백구십구 킬로미터 맞고요. 워낙 많은 옵션을 자랑하고 있는지라 저도 많은 옵션을 모르겠습니다. 이거, 이거는 정속 주행 장치고요.
다이나믹, 이거는 브이디씨는 기본적으로 있는데 앞으로 저도 많은 공부를 해야 될 듯 싶습니다. 와, 워낙 기능이 진보적으로 발, 발전하다 보니까요, 예전에 주먹구구 그런 정비 시대가 아닌 듯 싶어요. 음, 지금 제가 우리 소비자분들, 고객님들 한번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한번 차량을 한번 훑어봤습니다. 어, 벤츠의 특징으로는, 가장 큰 특징으로는 저는 제가 보건대 엔진이라고 봅니다. 엔진이 우리 국내산 제품은 엔진 실린더 블록하고 실린더 헤드하고 그 가스켓을 쓰게 돼 있는데, 외국차나 외국차들은 말이죠, 실린더 블록, 블록하고 실린더 헤드를 가스켓을 쓰지 않고 강철과 강철을 그대로 접합을 시킵니다. 그래서 오일 누유가 없는 게 외, 어, 외제차의 특징이고요. 이 벤츠는 제가 아주 오백 킬로미터도 주행하는 신차급으로서 뭐 감히 어떤 평가를 못 하겠습니다. 소비자분들께서 음, 코로나로 인해 힘든 시기인데 그래도 멋진 자세를 느껴보시려면은 이 차 한번, 어, 시승해 보시고 경제적인 여유에 따라서 한번 구입하실지 안 하실지 한번 망설여 볼 법도 합니다. 짜잔! 벤츠, 벤츠 엔진을 소개합니다. 주행거리가 오백 킬로미터도 안 된 신차급이 아닌, 이건 완전 신차입니다. 보통 오백 킬로미터면은 서울에서, 서울 매장에서 여기, 여기 전남까지 온 거리가 대략, 대략 봐서는 오백 킬로미터 되겠죠? 이분은 구입하셔서, 음, 차가 다른 차를 사고 싶은 나머지 순간적인 변심으로, 변심으로 인해서 이 차를 내놓게 된 것입니다. 그래요. 또 뵙겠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 이 영상이 끝난 후에 제가, 어, 현재 이 사진들을 차곡차곡 올려볼 테니까요. 그 좀 참조, 참조해 주시고요.